안녕하세요, 영이사랑입니다. 저 오늘 너무너무 쌩쌩하게 골프 가요. 왜냐? 잠을 한숨도 안 자고 지금 출발하는 길입니다. 지금 시간은 4시 37분.
잠깐만요. 제가 지금 운전 중이라서 이렇게 거치대에다가 이렇게 하면 보이죠? 거치대에다가 손을 올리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아마 저 1등으로 도착했을 거예요. 밝은 모습으로 동반자들을 반겨줘야 될 것 같아요. 클럽하우스 입구입니다. 여기 너무 예쁘죠? 여기는 정말 클럽하우스가 너무 예뻐요.
비즈니스 그런 뭐라 그래야 되죠? 일단 내려가서 다시 볼게요. 자, 식당 있고요. 식당은 패스. 자, 너무 예쁘죠? 천장이 엄청 높아요. 아, 비즈니스 룸. <laughs> 비즈니스 룸이 생각이 안 났어요. 비즈니스 룸에서 연출 사진 찍거나 그런 거 되게 잘 나와서, 그러니까 사진 찍기가 되게 예뻐요, 여기는.
제가 1등으로 도착한 줄 알았는데 가까이 사는 친구가 있어서 설마 설마 했는데 그 친구가 차를 세우고 저보다 일찍 도착했습니다. 즐거운 라운드 영희사랑과 함께 감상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여자 라커룸이에요. 지금 사람이 없어서 제가 살짝 촬영할 수 있는데 자, 보세요. 여기 공간은 넓은 편이에요. 그리고 의자도 되게 넓게 잘 배치되어 있죠. 마에스트로 CC. 안성에 있는 마에스트로고요. 여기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 골프장이에요. 일단 전장은 짧지만 코스가 되게 아기자기하고 그리고 되게 공략적인 홀들이 많아서 일단 스코어가 조금 부담되긴 하지만 그래도 되게 재밌고 다이나믹한 그런 홀들이 많은 골프장입니다. 제가 오늘 영상 예쁘게 잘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안녕. 잠 한숨도 안 자고 와서 일단 체력적으로는 지금 몸이 다 풀린 상태인데 멘탈이 지금 나가고 있을 것 같아.
대박. 도현아, 같이 가자. <laughs> 망신이에요. 아, 난 당연히 넘어갈 줄 알았는데. <laughs> 같이 가자. 아, 창피해.
그래도 언니 공은 살았네.
아니야, 나 안 살았어. 나 죽었어.
아니, 아니.
아니, 쟤도
아, 언니.
잘라가셨어요.
잘라가.
Four on인가요?
네, 여기 지금
Four on.
벙커 방면? 벙커 방면, 벙커 잡을 것 같은데?
벙커 뒤에 떨어졌을 것 같은데, 고객님?
아니야, 왼쪽에 오빠 해저드 있어가지고요.
음.
아, 나 죽을 것 같아. 저 티샷 여기까지 왔어요. 티샷 진짜 오잘공 나왔어요. 오잘공. 죽을 줄 알았는데. 저 진짜 잘 치고 있어요. 잘 치고 있어요. 아, 구른다. Two on은 two on인데 러프에서 치니까 런이 되게 많았어요. 나 드라이버 왜 이러지? 으로 보낼 거야. 야! 벙커인가요? 죽진 않았습니다. 벙커. 벙커 들어갔는데 8번으로 일단 올릴 수 있을까? 아! 한번 도전! 올라가라! 어우, 짧아. 저 나름 벙신이었었는데요. 이런 욕해도 되나? 병신이라고 해도 되나? 병신된 것 같아. 벙신 영희 사랑을 다시 찾을 거야. 전 꼭 찾고 말 거예요. 멀리 가자. 어머, 어머, 어머. 언니! 어프로치가 필요해요. 어머, 어떡해. 나 저 밑에까지 내려갔어요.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나 또 내려와. 어떡해. 저 공 내려오는 거 보이죠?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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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어머, 어떡해.
그래, 올라와야 돼. 좋다.
나 오케이 아니야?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오, 진짜 가깝게 붙였어요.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왜 이렇게 커? 128번이 120?
야, 이거 넣어야 할 것 같네.
너무 약하다. 너무 약하다.
너무 잘했다, 너무 잘했다.
나이스 파.
나이스 파!
잘한다. 이 바쁜 와중에.
근데 이게 대단한 거야. 카메라 돌려보면서 파는 게.
고객님 앞에 공 주워 가셔도 되는데.
제가 주실게요.
네. <laughs> 귀여워. 아, 은희 언니. 다 왜 저 오른쪽에 뭐 있나 봐.
벙커. 다행이다.
언니 여기서 on 시키면 내가 진짜 멋있다고 생각할 거야.
야, 너 그런 얘기 하지 마. 나 힘들어간다?
알았어, 알았어. 조용히 있을게. 어머, 씨.
아, 너
야, 내 잘못이야, 이거. 이거 내 잘못이야.
진짜. 아, 저는 우리 동반자 아주 예쁜 도여사 때문에 공도 빠지고. <laughs> 너 죽었어, 너.
이런
너무 엣지에 놓고 치는 거 아니야?
나 양아치, 양아치.
다시 내려오겠죠? 전반 끝났습니다. 야, 인사해줘. 우리 예쁜 도여사. 야, 너 왜 날 거부하는 거야? 이제 후반 끝나고 전 옷도 갈아입고 그늘집에서 또 맛있는 것도 먹고 그렇게 후반 다시 레이크 코스로 갑니다. 나 어디 갔어? 나 어디 갔어?
하나 더 치고 갈게요, 고객님.
이거 괜찮아요?
가서 치실게요. 치고 가셔도 돼요, 고객님.
아니. Good shot!
도현아, 나 티 좀. 쇼티야 저거. <laughs> 아, 죽었다.
제가 내리막이어서.
감사합니다. 저 해저드 나가서 해저드 티 230 지점에서 four on 해야겠죠? Four on 도전!
팔탑 볼까요? 괜찮아.
나 오늘 엄청 판다? 유출이 맛이 가겠어. 감사합니다. 올라갔을까?
올라와야 돼.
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엄청 구르네. Good shot.
아이고, 땡기셨다.
아.
나는 완전 오른쪽 봤어.
러프에 걸렸을 것 같아. 그치. 찾았어, 근데. 네! 여기 그린 앞에 수리지 보이나요? 사막같이 수리지를 다 깎아놨어요. 어! 언니 nice on! 와, 아, 나도 저렇게 치고 싶다. 공 어디 있을까요? 또 공 찾아 3마리. 아, 날씨가 이제 너무 더워서 아침엔 추웠는데 지금은 또 더워졌어요. 아, 덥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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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안 먹네? Thank you. Good shot.
야, 야, 이거 제대로 넘어갔어. 아이고, 넘어갔어, 넘어갔어.
아유, 넘어갔어.
벙커를 맞고 넘어갔어.
이게 볼에 힘이 있는 거야.
두 번째 샷이 한 50m 정도 남은 것 같고요. 3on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3on! 아, 저 티샷이 열려서 오른쪽으로 확 나갔는데 오랜만에 잭시오 들고 올려볼게요.
양잔디는 이게 문제야, 이게. 이렇게. 나 오케이 아니야? 아, 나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샤.
여기서는 엄청 멀죠. 파4인데 핸디캡이 적용되는 이유가 일단 전장이 길고요. 그린도 어렵고 저는 180 이상 남았대요. 잘 쳤다. 저 8번이야. 올려서 two putt을 해도 보기예요. 감사합니다. 아, 날씨가 너무 예뻐요. 여기 하늘도 예쁘고 골프장도 되게 예뻐요. 아, 저 올렸어요. 3 on 성공. Two putt 붙여서 two putt으로 보기할 거예요. 아, 근데 이런 얘기하고 꼭 3 putt 4 putt 하더라고요, 제가. 내리막이 너무 많네. 아, 근데 이런 얘기하고 꼭 3 putt 4 putt 하더라고요, 제가. 영희사랑의 골프 스토리가 도움됐다면 좋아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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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좋아요, 구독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저 라운드 잘 마쳤고요. 밥을 먹으러 갑니다. 오늘의 맛집은 어딜까요? 오늘의 맛집은 비밀. <laughs> 일단 막국수가 있고요. 그리고 한정식이 있고, 강력한 후보는 막국수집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플레이 마에스트로에서 잘했고요. 다음에는 서원 힐스로 갑니다. 안녕!
골프 끝나고 맛집은 정말 맛집 막국수. 맛집 막국수에서 국수를 한 사발 후루룩 먹고 다시 집으로 갈 거예요. 아, 저 일행 있어요. 오늘은 수육과 막국수.
비빔 두 개 물 하나라고 하셨죠?
네.
걔 김치지?
응.